레벨 최대로 하고 일 분 삼십 초 안에 끝내면 별풍선 백 개 미션. 기회는 몇 번이야? 기회 세 번. 오케이. 일 분 삼십 초 바로 갑니다. 근데 쉬울 것 같은데? 자, 일 분 삼십 초. 천천히 한 명씩 처리할게요. 급하면 안 돼. 어, 다트 나이스. 뒤져. 어, 한 명은 자멸했고요. 두 놈 컷. 아, 저 우주선 저놈이 좀 거슬리는데? 내려라. 좋은 말로 할 때. 아, 잠깐만. 시간 얼마나? 일 분 남았지. 아, 아직 많이 남았네, 이거. 야, 너무 미션 쉬운, 어, 바늘을 쓴다고, 컴퓨터가? 아, 다트 뭐야. 야, 미션 너무 쉬운데? 아까 엠티님 뒤에는 제가 다 이겼어요. 한 구 연, 구 연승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구 연승? 다시, 이거 뭐야. 다시 보기 남을 거야, 아마. 방, 방종하면. 일 분이라 해야 돼. 어, 그러니까. 근데 찐찌야. 낙장 불입 알지? 이미 끝났다. 백 개 묶고 일 분 고고. 이번에 이기면 이백 개야. 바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 분 안에, 저 시간 이 분 전에 끝내는 거지. 아, 또 우주선 탔네. 저 촐싹이 저거. 자, 삼십 초밖에 안 남았다. 내려라. 좋은 말로 할 때. 아, 그만 살리고 내려라. 자, 여기서 많이 죽이긴 했는데 이십 초, 이십오 초 남았고, 세 발이 남았고, 우주선만 내리면, 아, 저 촐싹이 뺨따구 때리고 싶다. <laughs> 너무 촐싹거려. 아, 제발. 제발 내려줘. 내려. 내려. 내려, 이 새끼야. 내리라고. 아, 시간 끝났네, 근데. 아, 저놈만 없으면 이길 수, 아, 우주선만 안 먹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기회 두 번이잖아. 한 번 남았어. 오케이. <laughs> 더럽게 안 내리네. 근데 우주만 안 타면 돼. 그래서 미션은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 바로 갑니다.
템이 좀 떠줘야 돼, 그래도 물풍선이. 오케이. 아, 아 이거 시간 오 초 이상 낭비됐다 이거. 아, 왜 안 나죠 폭탄. 이제 죽여야 돼요. 잠깐만. 템 파밍할 때가 아니야. 우주 나 타도 되나? 아, 근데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안 탈게요 일단. 잠깐만. 왜 이렇게 많이 사... 잠깐만 씨. 빨리 죽여야 돼. 야! 야, 잠깐만. 살짝 애매한데? 이거는 이건 무승부하고 한판 regame? 이거 솔직히 애매했어요. 비디오 판독 하자고요? 아, 이거 비디오 판독 가자. 아, 살짝 애매한데? Regame go go? 일단 비디오 판독은 한번 해볼게요. 광고입니다. 근데 리니지는 항상 광고가 뭔가 특이한 것 같아. 아, 아 잠깐만! 여기다. 이건 무슨... 자, 갑니다. 시간만 본다. 잠깐만. 이거 끄고. 자, 지금 이 분 이 초. 멈추고 이 분 일 초. 죽이고 이 분, 이 분 영영 초.
야, 야, 잠깐만. 살짝 애매한데?
아, 네. 야, 이거 진짜 애매해, 이거. 아, 나 지금 확대됐는데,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살짝 애매.
이거 죽임과 동시에 일 분 오십구 초로 바뀌었어요. 보시면.
야, 야, 잠깐만. 살짝 애매한데?
봐봐, 이거 죽임과 사, 이거 regame 하자, 인정? 리겜이 현명한 판단이야, 이거. 오케이, 첫판 물풍선. 오케이, 템 잘 떴다. 일단 한 놈 컷. 이거 빨리 죽여야 돼. 이거 얘네들 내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사람은 솔직히 이거 내가 이렇게 앞에서 물풍선을 협박하면 못 오거든요. 죽을까봐. 컴퓨터 놈들 이거 겁도 없어. 백 개만 받을게.